갤러리 까르찌나가 전시 때마다 저희가 시행하는 이 어린이 도슨트 프로그램은 아이들이 그림을 보러 왔을 때 제지를 당하지 않고 그림을 마음껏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시행하고 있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요, 아이들이 작품을 평면적으로 감상하는 게 아니라 도슨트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 주머니를 넓히고 저와 같이 만나서 자신의 생각들을 더 확장시키는 일을 합니다.
그림과 대화하는 이 방법들을 알려주는 그런 전문적인 프로그램이 나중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큰 힐링을 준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
음악과 미술에 어떻게 또 연관이 지어지는지도 함께 생각해보고, 작품 속에 만약에 내가 들어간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스스로 몸을 움직여서 표현을 해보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한껏 끌어올린 그 감성들을 그림을 그리면서 표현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. 앞으로도 이런 자리들이 더 많이 마련이 돼서 아이들 스스로가 하나의 조형물이 되어보고 작품이 되어보는 진짜 입체적인 예술 경험 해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.
이런 프로그램이 마련되면 주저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많이 힐링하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